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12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Social Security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니뱅크의 스테파니 윤 부행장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완전히 여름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예, 이제 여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날씨가 좋아요.
날씨가 아주 좋은 수요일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노후에 필요한 Social Security 정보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니뱅크의 이제 스테파니 윤 부행장과 함께 노후 대책법 중 하나인 이 IRA에 대해서 지난번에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이제 Social Security 정보를 알려주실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은퇴 준비를 하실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Social Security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네.
Social Security는 이제 그 웹사이트, Social Security Administration이 이제 정확한 단체거든요. 그거를 Government 정부 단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보는 웹사이트 더 자세한 정보는 www.ssa.gov Social Security Administration의 약자거든요.
네. 네.
거길 가시면 정말 아주 자세한 정보 또는 어디에서 더 상담을 하실 수 있는지도 이제 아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또 나이가 한 60 넘으신 분들은 이제 Social Security에 대해서 좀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게 좋은데요. 달력에다 아마 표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www 점 찍으시고요. Social Security Administration이니까 그 약자로 SSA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점 찍으시고 government 약자인 GOV, GOV를 치시면 되겠습니다. www.ssa.gov 자세한 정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저도 많이 들어가 봤는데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설명이 잘 돼 있더라고요. Social Security는 이 미국에 사시는 뭐 모든 분들에게 거의 모든 분들에게 해당이 되지 않습니까? 반드시 알아야 될 이제 복지 혜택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먼저 이제 간단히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그렇죠. 예, 이제 Social Security는 한국말로 이제 해석을 하자면 사회보장보험 정도로 해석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에도 똑같은 형태의 그런 혜택이 있는데 그게 국민연금이라고 하죠.
네, 그렇죠.
그래서 국민연금으로 한국에서는 시작을 했고요. 미국에서는 Social Security라고 해서 사회보장보험의 일종이고 이거는 그냥 은퇴를 대비한 일종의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보험회사를 통해서 보험을 드시는 것과 달리 이거는 미국 정부가 보험회사 역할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은퇴하셨을 경우에 또는 은퇴가 아니더라도 장애 등으로 일을 못 하시게 됐을 경우에 거기에 대비해서 이제 나중에 보험금을 받으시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Social Security는 실질적으로 1935년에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2013년에는 미 전역에서 5,700만 명 정도가 그 Social Security 혜택을 받으시고 있으세요.
네.
혜택을 보통 benefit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받으시고 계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Social Security는 이제 두 가지 파트가 크게 있는데요.
네.
하나는 은퇴하셨을 경우에 은퇴 후에 은퇴하셨을 때 또는 본인이나 본인의 가족들이 받으시는 은퇴연금이 있으시고요. 또 하나는 이제 많이 또 아시는 게 장애연금입니다.
그렇죠.
Disability Insurance라고 해서 은퇴 연령이 안 되셨어도 혹시 장애 때문에 또는 그 병 때문에 일을 못 하실 경우에는 이 Disability Insurance를 신청하셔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Social Security를 이제 국가가 주관하는 이제 은퇴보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보험이라면은 이제 보험 그 프리미엄 뭐 이런 걸 좀 내게 되나요?
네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정부가 내는 건, 정부가 하는 건데, 그래서 보험 프리미엄을 내는데 저희는 이제 프리미엄이라는 이름으로 안 내고 tax라는 이름으로 냅니다.
네.
정부가 하는 거다 보니까 정부에서 걷어들이는 건 아무래도 다 tax지 않습니까?
Tax로. <laughs> 네, 예. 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payroll tax의 일환으로 Social Security를 fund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Social Security의 프리미엄을 내는 거죠. 그래서 payroll tax의 일환으로 내는데 이게 이제 FICA 라는 그 Federal Insurance Contribution Act라는 것으로서 지정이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수입의 12.3%, 그러니까 자신이 벌어들이는 수입의 12.4%를 Social Security를 위해서 지금 저희가 내게끔 되어 있는데,
월급 받는 분들은 그냥 원천적으로 그냥 떼어내는 거죠.
예, 원천 징수가 다 되죠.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이게 좋은 점은 뭐냐 하면 내가 받는 월급에 나는 그 12.4%의 반이 6.2%를 제 월급에서 띱니다.
네.
그런데 고용주가 저를 위해서 또 16.2%를 내어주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6.2%를 내고 고용주가 6.2%를 내서 내가 받는 소득 1,000불이면 1000불에 12.4%가 Social Security를 위해서 저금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프리미엄으로.
개인으로 보면 이제 6.2%네요.
그렇죠.
네.
이제 고용인들은, 그러니까 employee이신 분, W2를 받으시는 분들, salary를 받으시는 분은 6.2%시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몽땅 부담하네요.
그렇죠. 그분들은 그분이 고용주이자 고용인이시다 보니까 그분들은 12.4%를 다 내셔야 되죠.
아, 네. 그렇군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또 이 FICA tax의 일환 중에 하나가 Social Security tax가 있고 또 하나가 Medicare tax가 있습니다. 그래서 Medicare tax도 사실 Social Security benefit 중에 하나인데요.
네.
이 Medicare tax, Medicare도 마찬가지로 원천 징수를 해서 월급을 받으실 때 그거를 떼고 이제 드리는데 그 메디케어는 개인이 1.45%를 내게 되고요.
네.
그다음에 고용주가 마찬가지로 1.45%를 매칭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예, 개인 사업자는 이제 다 내셔서 2.9%를 내셔야 되고요.
역시 또 혼자 다 내고, 네. 개인 사업 하시는 분은 좀 외롭네요.
예, 그렇죠. 아무래도.
예, 반씩 이렇게 부담해 주는 분이 없어서.
예, 좀 그런 좀 안타까운 점이 있죠.
네. 지금 누가 이 Social Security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많은 분이 아시겠지만 정리 한번 해주세요.
예, 그러죠. Social Security 혜택을 받으시려면 일단 10년 동안 Social Security tax를 내셨어야 돼요. 그래서 이 10년을 뭐 뜀없이 내셔야 되는 건 아니고요.
네.
10년이라는 거를 보통 예, total 해서 10년 동안 해서 quarterly로 따집니다.
Total. 네.
그래서 한 quarter를 one credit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내가 올해 한 2년 일하다가 뭐 특히 이제 주부 되신 분들은 또 자녀 키우시느라 일 안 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다시 일을 시작하셔서 다시 내시게 되면 그 옛날에 일했던 2년 뭐 1년 2년 일했던 것이 그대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더 이제 add해서 총 40 크레딧이라고 말하거든요.
이제 원래 1년에 4점인데, 네, 꼭 이제 4배수로만 나가는 건 아니군요.
그래서 예, 그렇죠. <coughs> 그렇죠. 그래가지고 예, 그러시고 실질적으로 한 쿼터에 수입이 1200불만 되시면 1 credit으로 qualify가 되십니다.
쿼터로 나가니까.
그래서 한 쿼터에 1200불의 수입이 있으셔서 거기에 대한 <coughs> Social Security tax를 내시면 이게 one credit으로 카운트가 됩니다.
예. 네. 네. 어찌됐든 뭐 10년 동안, <coughs> total로 따져서 10년 동안 이렇게, 직장 생활 하신 분들은 이제 다 혜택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매년 4 크레딧인데요. 10년이면 40 크레딧이 되겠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40 크레딧이 최저고, 막 어떤 분들은 뭐 80 크레딧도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예를 들어서 20세 일을 시작을 하시면, 그리고 Social Security는 정부가 주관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내가 은퇴하고 싶다고 해서 그때부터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정부가 지정한 은퇴 연령이 되셔야지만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40 크레딧을 채우시고 minimum 그러시고 정부가 지정한 은퇴 연령이 되셔야 되기 때문에 20세부터 하신 분은 뭐 30년, 40년도 그러니까 40 크레딧이 아니라 120 크레딧도 쌓으실 수가 사실 있으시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나중에 그 연금 받는 것도 좀 금액이 많아지겠죠?
예, 그렇습니다. 당연히 그렇습니다.
자, 이제 몇 살부터 받을 수 있는지 또 가장 그 받기 시작하는 좋은 시기가 언제인지도 좀 알려주세요.
예, 그러죠. 실질적으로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가 주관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은퇴하실 수 있는 연령이 정해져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영어로는 full retirement age라고 그러고요. 이제 우리 은퇴 연령, 은퇴 정년이라고 저희가 한국말로 얘기할 수 있을 텐데요. 그 full retirement age가 실질적으로는 언제 또 태어나셨느냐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네.
그래서 1937년 이전에 태어나신 분은 65세를 full retirement age로 보고요.
네.
그다음에 38년부터 1940 59년 사이에 태어나신 분은 66세를 retirement age, 그게 조금씩 달라집니다.
네.
그래서 조금씩 달라지다가 60년 이후생들은 67세가 retirement age가 됩니다. 그래서 retirement age가 그 중간 분들은 65세, 65.1세, 2세 뭐 이렇게 바뀝니다.
네. 네.
그래서 본인의 이제 SSA .gov에 들어가시면 본인의 생년월일에 따라서 언제가 full retirement age인지 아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한 가지는 뭐냐면 내가 full retirement age더라도 그보다 4년 먼저 early retirement도 하실 수 있어요. 제가 opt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 62세.
62세.
예를 들면 65세이신 분은 62세, 그리고 66세가 full retirement신 분은 63세 이런 식으로 자기가 실질적으로 retire 하실 수 있는 연령보다 4년 먼저 full early retirement를 하셔도 benefit을 받으실 수가 있고.
네. 아, 네. 미리 받는 대신 좀 금액은 조금 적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만약에 1,000불을 받으실 수 있다 그러면 4년 전에 미리 retire를 하시면 25%를 덜 받으세요. 그래서 1,000불 받으실 수 있는 걸 750불을 받으시고, 근데 이제 한 번 이게 fix가 되면 그 금액을 이제 계속 받으시는 거예요.
네. 계속 받는. 네, 맞아요.
살아계시는 동안 계속 받으시는 거기 때문에 그걸 잘 생각하셔야 되고, 또 이제 내가 retire를 늦추실 수도 있으세요. 내가 지금 당장은 뭐 Social Security를 굳이 받을 필요가 없다. 수입이 있어서 받을 필요가 없고 뭐 일을 하고 있고 좀 나중에 받고 싶다.
네.
그러시면 4년을 더 늦추실 수가 있어요.
네.
4년을 늦추시면 매년 8%씩 프리미엄을 더 받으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인플레이션이 되는 거죠. 그래서 1,000불 받으실 분이 1년을 늦추시면 1,080불을 받으시고 또 1년을 더 늦추시면 1,160불을 받으시고 해서 32% 1,320불까지 이제 금액을 increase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그 대신 이제 그 돈을 계속 앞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늦게 받을수록 좀 유리하군요.
그렇죠. 그 평생 받으시는 거죠. 예, 그렇죠. 더 많이 받으시게 되죠.
네. 일찍 받으면 또 그만큼 감액해서 받으니까 그만큼 또 장기적으로 보면 손해고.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뭐, 그, Social Security Administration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평균 연령을 사신다면, 일찍 받거나 늦게 받거나, 그, lifetime은 똑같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큰 차이는 없다. <laughs> 네. 그렇군요. 자, 여러분들 이제 다 아시겠습니까? 네. 이 Benefit을 빨리 받는 것이 좋은가, 아니면 좀 더 많이 받기 위해서 좀 늦게 받는 것이 좋은가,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이제 제 생각에는 이제 어떤 많은 사람들 개개인의 그 처하신 환경이나 또는 그 목적에 따라 달라진다고 봅니다. 어떤 분들은 Social Security가 이제 곧 파산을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이제 의론도 많은데 그래서 빨리 받기 시작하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생각해서 빨리 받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미국이라는 사회 자체가 지속적으로 이민자들이 들어오고 또 아무리 고령화 사회가 되어 가더라도 실질적으로 그 정부가 뭐 지속적으로 어떤 방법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금방 어떤 그런 사태가 발생할 거라고 생각지는 않고요.
<laughs>
이제 일단 현재 본인이 은퇴를 하시고자 하셨을 때 필요하신 금액과 내가 이제 이 Social Security가 아닌 다른 것들의 은퇴를 위한 준비가 어떻게 되어 계셨는지, 그리고 실제로 본인이 건강하시고 어느 정도 일을 하시고 하시면 delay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정말 개개인이 처하신 그 상황과 재산 상황, 그 다음에 은퇴 준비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질적으로 그 각각의 연령의 평균 연령까지 사신다고 하면 실질적으로는 받으시는 금액은 큰 차이는 overall 금액은 차이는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큰 차이는 없다. 근데 어찌됐든 이제 궁금해할 만한 그런 거는 뭐 오랜 동안 세금 낸 사람과 또 10년밖에 안 낸 사람과 금액 차이는 분명히 이제 있겠죠.
있죠. 있죠. 그럼요.
얼마나 금액 차이가 있는지 그게 궁금해요.
예, 이게 사실은 저도 그게 항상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이제 이 Social Security 금액은 계산하는 공식은 그쪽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Social Security Administration은 일단 35년 동안의 평균 그 Social Security를 내게 된 base가 된 그 salary를 계산을 해서 그거를 가지고 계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35년을 평균하기 때문에 내가 35년 일 안 하고 10년만 했으면 나머지 25년은 제로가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금액이 작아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내가 40년을 Social Security를 내셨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40년 중에 수입이 가장 적었던 5년은 빠집니다. 그리고 내가 보고된 수입이 가장 많았던 35년을 평균을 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계산을 하거든요.
그렇군요.
근데 이거를 개인이 하시려면 너무 복잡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Social Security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Retirement Estimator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하실 수 있는 거기에 계산을 해보시면 아, 대충 얼마를 받는다 아실 수 있으시고 지금 현재 또 Social Security를 내시는 분들은 아니면 옛날에 내셨던 분들은 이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본인의 Social Security number로 그 account를 만드시잖아요.
해주는군요. <laughs> 네.
그러면 또 자기의 그 본인의 Social Security 그 statement가 나옵니다. 그리고 메일로도 아마 매달 1년에 한 번씩 받으실 거예요.
네.
거기에서 보시면 지금 현재까지의 여태까지 내신 것과 지금처럼 내신다는 가정하에 얼마를 앞으로 받으실 수 있는가에 대한 그게 나옵니다.
그렇죠. 일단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www.ssa.gov로 들어가셔서 Retirement Estimator를 찍어보시면은요, 예상 금액 아실 수 있겠습니다. 요즘 이제 장수 시대 아니겠습니까? 네, 이 노인들도 60대는 노인이라고 하지 않더라고요.
그럼요.
<laughs> 네, 80은 넘으셔야 노인으로 그러는 것 같은데, 이 full retirement age가 되어도 일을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다 이거죠.
예. 예, 예. 네, 그렇죠.
근데 일을 하시면서도 benefit을 받을 수 있는지.
예, 실질적으로 일단 full retirement age 그게 65세든 66세든 67세든 본인의 그 나이가 되시면 신청을 하셔서 그 full benefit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full retirement age가 아니더라도 근데 수입이 아닐 경우에 이제 수입이 넘을 경우에는 그 benefit의 payment를 또는 일부 보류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장수 시대니까 내가 지금은 아니니까 뒤쪽으로 보류를 하자.
아, 네.
그러면 이제 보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보류를 하게 되더라도 나중에 이제 보류를 하시면 나중에 다시 받기 시작하시려고 하실 때 그 시점에서 보류하셨던 크레딧까지 다 포함을 해서 다시 재계산을 해서 그 benefit이 얼마인지를 재계산을 하기 때문에 추가 수입으로 인해서 이제 benefit이 올라가는지를 다시 계산을 해줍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이 Social Security 혜택은 본인만 받는 건지 아니면 이제 가족들도 받을 수 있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예. 예, 이게 사실은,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두 분이 가정을 이루셨을 때 한 배우자 중에 한 분만 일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럴 경우에 실질적으로는 본인도 받으시고 이 본인 외에 배우자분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자분도 spouse benefit이라고 그래서요.
네.
실질적으로 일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셔서 그분 이름으로는 Social Security tax를 한 번도 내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배우자가 받게 되는 full benefit의 maximum 50%까지를 배우자 benefit으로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네. 몇 살부터요?
그게 이제 그분이 이제 full retirement age가 됐을 때부터. 그래가지고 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본인 benefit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본인 benefit도 있고 배우자 benefit도 있으신 경우 있으시잖아요. 왜냐하면 나도 일을 했고 내 배우자도 일을 했을 경우에는 본인도 10 크레딧 이상, 40 크레딧 이상을 채우셔서 qualify가 되시고 배우자도 qualify가 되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럴 경우에는 사실은 두 개를 다 받지는 못하고요.
네.
그렇게는 그럼 이것도 받고 이것도 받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고 그럴 경우에는 본인 benefit을 먼저 받게 되어 있어요.
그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내 benefit을 먼저 받게 돼 있고 그렇지만 내 benefit보다 배우자의 benefit이 더 많을 경우에는 그 높은 배우자의 benefit을 계산을 해서 어쨌든 조금 더 높이 받는 쪽으로 계산이 돼서 받으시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어떤 경우가 있으시냐 하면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early retirement를 하시는 경우 예를 들어서 4년 뭐 62세에 이제 early retirement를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benefit이 적어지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내 benefit은 봤을 때 내 benefit이 더 많을 것 같다. 그러면 early retirement를 하셔서 배우자 benefit을 선택을 하셔서 그거를 받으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금액이 작지만 이제 받으실 거예요. 받으시는 동안 내 benefit은 계속 쌓아가서 내가 full retirement age가 되면 그때는 내 benefit을 선택을 해서 내 benefit을 받으시면 그때는 더 많은 금액을 받으시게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요거를 잘 활용을 하시면 이 실질적으로 내가 early retirement benefit을 받으시면서도 내 full benefit을 그 크레딧을 쌓아서 나중에는 더 많은 금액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러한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일단 뭐 미망인도 혜택을 받는 거죠.
그럼요. 그래서 미망인들은 60세부터 benefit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또 이 미망인 되신 분이 배우자가 죽기 전에 혹시 장애자가 되셨거나 아니면 7년 안에 장애가 생기셨다면 사실은 실질적으로 60이 안 되셔도 50세부터 benefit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그렇게 미망인 benefit을 받으시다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본인이 또 benefit이 있다면 65세 또 full retirement age가 돼서 자기 benefit으로 바꿔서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사망하셨을 경우에 그 자녀분이 있을 경우에 16세 이하의 자녀가 있으시거나 장애를 가진 자녀가 있으실 경우에는요, 그로 인해서 그 본인이 크레딧을 쌓은 적이 없더라도 survivor benefit이라고 해서 benefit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럼 spouse들, 이제 배우자들의 benefit이 있는 거군요.
예, 그러시고 실질적으로 미국에서는 이혼을 하신 경우에도 10년 동안, 최소 10년 동안 결혼 생활을 하셨을 경우에는 그 본인이 이제 이혼하셨고 자기는 크레딧을 쌓은 적이 없어요.
네. 예.
그렇더라도 자기가 62살이 최소 62살이 되고 아직 재혼을 안 한 상태라면 그리고 본인의 Social Security 혜택이 그보다 높지 않다 그러면 배우자 benefit을 신청해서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렇군요. 하여튼 미국은 그런 면에서 참 좋은 나라예요.
예, 그래서 이게 그거를 잘 상담을 하셔서 좋은 benefit을 받으시면 굉장히 좋은 게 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이 혜택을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예, 혜택 신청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전화나 근처의 Social Security office에 예약을 하시고 가셔서 상담을 하시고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혜택을 받으시고자 한다면 자기가 원하시는 그 날짜보다 한 적어도 3개월 이전에 신청을 하는 걸 권하고 있습니다. 예, 미리.
미리, 네.
그래서 왜냐하면 administration 그 프로세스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benefit은 한 달 후에 지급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4월부터 혜택이 시작이 된다.
그죠.
그러면 이거는 한 달 후에 5월에 혜택, 5월에 지급이 됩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 4개월 전에 신청을 하시면 원하실 때부터 딱 받으실 수가 있으시죠.
그렇군요. 이제 한국에서 국민연금에서 이제 세금을 납부하는데 그 미국 오신 분들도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분들은 혜택이 있나요?
예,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국민연금하고 한국과 미국의 협정을 맺어서요. 40 크레딧이 미국에서 안 되시더라도 한국에서 쌓이신 크레딧이 있으셔서 그것과 합산해서 40 크레딧 이상이 되시면은요.
네. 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한국의 국민연금도 연락을 하시고 Social Security Office도 연락을 하셔서 양쪽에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양쪽을 다. 네. 그 대신 한국에서는 국민연금을 좀 받지 말고 일로 와야겠네요. 네.
예, 근데 이제 그걸 만약에 다 찾아오시는 분들의 경우는 그걸 못 받으시니까 아직 찾지 않고 남겨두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그거를 확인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오늘은 여러분들 은퇴 시에 아주 유용한 정보, Social Security 정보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유니뱅크의 스테파니 윤 부행장과 함께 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